참고할 만한 그 레퍼런스 자료들이 좀 없다는 것이 이제 가장 힘들었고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기존에 이제 피피에스는 뭐 시장에 있었지만 요오드를 포함한 이제 케미컬을 출발 원료로 하는 그 이니츠 피피에스는 처음이었기 때문에 저희 스스로가 이제 모든 것을 좀 찾아서 이제 해결을 해야 됐고요. 어 뭐 어디서 이제 도움을 받을 수가 없고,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이렇게 모든 것을 어 해결을 해야 되는 부분들이 가장 좀 어려웠던 부분이었습니다. 비커 설비부터 시작을 해서 그 다음에 또 한 일 점 오 킬로그램 되는 이제 벤치 설비 이렇게 scale up을 해가면서 저희가 뭐 조건 테스트, 어, 중합 테스트를 좀 많이 진행을 했고요. 거기서 이제 많은 아이디어를 얻어서 또, 어, 파일럿 설비, 그 다음에 연중, 조-, 연중 중합 조건에도 이제 계속해서 이제 scale up 하면서 이제 그 조건 설정을 진행을 했습니다. 그 과정에서, 어, 저희가 또 랩에서 테스트할 때는 또 밤도 많이 새기도 하고요. 뭐 늦은 시간까지 또 업무를 또 진행을 하고 그런 적도 좀, 어, 많이 있었죠. 일단 그 연속 그 중합 설비라는 게 그 여러 개의 그 유닛 공정들이 유기적으로 좀 그 잘 정상적으로 작동을 해야지만 이게 시스템이 그 돌아가는데요. 이게 한, 어느 한 부분이 만약에 트러블이 생기면은 그 전체 이렇게 스탑되게 되-, 됩니다. 근데, 어, 저희가 스타트 초기에 그런 현상들이 좀 상당히 좀 많이, 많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, 어, 스타트하고, 어, 얼마 되지 않아서 다시 또 공정이 멈추고 또 다시 스타트하고 공정이 멈추고 그런 부분들이 많았는데, 어, 그럴 때마다 좀 생산팀과, 어, 커-, 커뮤니케이션도 많이 하고 discussion도 많이 해서 저희가 좀 어떻게 시스템을 보완하고, 어, 좀 개선하면 되겠다라는 부분을 좀 얘기를 많이 해서 계속해서 보완 보완해 나가면서 저희가 유기적으로, 어, 모든 설비들이 잘 도-, 도-, 동작되도록 저희가, 어, 조건을 좀 찾아가는 부분이 있었습니다. 피피에스의 그 중요한 물성 중에 하나가 이제 점도라는 물성이 있는데, 그거를 측정하는 설비가 이제 울산에서 좀 고장이 나서, 어, 긴급히 이제 판교 연구소에서 좀 그 설비를 좀 공수해 와야 되는 좀 상황이었습니다. 근데 당시에 이제 제가 그 판교에 그 있었기 때문에, 어, 너무 급해서 이제 제가 차에 싣고 바로 이제 달려서 울산으로 내려왔습니다. 그래서 한 다섯 시간 걸려서 이제 울산에 설치를 하고 테스트를 이제 계속해서 이제 이어나갈 수 있었는데요. 너무 이제 급하게 내려가다 보니까 제가 이제 아무것도 이제 준비를 못 하고 가서, 그러니까 저녁 때 이제 마트 가서 뭐 속옷도 사고 생필품도 사고 그러면서 이제 며칠, 며칠을 이제 울산에서 그 보냈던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. 특히 이제 그 저희 상업 설비 스타트하고 좀 그 안정화되는데 시간이 그 생각보다 오래 걸려서 어 좀 본의 아니게 좀 울산 체류를 좀 많이 하게 됐는데요. 한 이 년 넘게 이제 울산 체류를 하게 됐습니다. 그랬을 때 집사람이 이제 혼자서 그, 어 여기 집에 있으면서 조금 힘든 부분이 좀 있었는데 좀 잘 참아줘서 너무 좀 고마운 부분이 있고요. 어, 특히 이제 기억에 남는 거는 그 연말에도 이제 저희가 그 울산에 체류할 수밖에 없었는데 어, 크리스마스 때 이제 집사람이 울산에 방문을 해서 어, 크리스마스하고 또 연말하고 또 같이 울산에서 보냈던 또 기억이 또 있습니다. 어, 정말 그 어, 벼랑 끝에 서 있다는 그런 자세로 지금 어, 업무에 임하고 있고요. 지금 몰입해서 하고 있고, 뭐 저뿐만이 아니라 뭐 마케팅 생산팀 그리고 여러 분들이 지금 같이 그 몰입해서 어, 업무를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, 저는 뭐 반드시 성공하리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.